자, 우리 한화엔진을 보여주신 우리 주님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우리 한화엔진 연속적으로 상승이 굉장히 크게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신고가를 달성을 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좀만 집중해 주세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같은 경우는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도움을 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지 않아요. 누군가가 돈을 요구하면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빠르게 좀 시작해 볼게요. 일단 여러분들 이번에 우리 한화엔진 너무나 좋은 상승을 연이어서 보여줬습니다. 사실 뭐 한화엔진뿐만 아니라 이 한화그룹 자체에서 좋은 전망을 보여주고는 있어요. 그룹사가 전체적으로 수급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평소보다 훨씬 더 긍정적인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번에 한화엔진 개인적으로도 너무나 좋은 호재가 올라왔죠. 어떤 거? 자, 다올투자증권에서 이번에 한화엔진 4분기부터 가파른 실적 성장이 기대가 된다. 목표가 상향 리포트가 올라왔어요. 무려 목표가가 얼마예요? 66,000원을 현재 넘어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실적 전망도 굉장히 좋은데 이번에 한미 정상회담에서도 긍정적인 소식을 우리가 또 들었었잖아요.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고 했어요? 한국으로부터 선박을 구매하겠다. 미국에서 직접 선박을 또 한번 건조하도록 하겠다 등의 발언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상당히 많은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올라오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다양한 정부의 수혜까지도 현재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기회를 잘 포착을 해서 3, 4분기에 여러분들 변동성 진짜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이때 수익 반드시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차피 제가 매번 여러분들 도움 드리면서 오늘은 매수하세요, 오늘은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일 최근에 한화엔진 제가 언제 매수하자 말씀을 드렸나요? 제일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매수하자 이렇게 6월 26일부터 26,000원 이하 적극 매수하자 여러 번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26,000원이 언제요? 26,000원이면 여러분들이 이때요. 이때. 제가 이때부터 빠르게 매수하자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다. 하락 나올 때. 늦게라도 매수하신 분들이 이번에 수익 진짜 크게 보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 아직 늦지 않았어요. 제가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매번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을 계속 텔레그램 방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여러분들 같이 한번 꼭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전화번호로 한화 엔진이니까 그냥 편하게 여러분들 엔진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꼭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전부 다 제가 무료로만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구독 버튼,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한화 엔진이니까 엔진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말고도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공유드리는 게 있잖아요. 뭐요? 제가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또 하자 노하우랑 비밀 종목 같은 것도 알려드리죠.
비밀 종목은 하루 평균 2에서 3개는 꼭 드린다라고 보시면 되고, 진짜 많을 때는 4, 5개 드려요. 그러니까 받아가세요. 제일 최근에 큰 수익 난 게 우리가 두 종목으로 하루에 35%가 넘어갔었는데, 이때 제가 어떠한 종목 어떤 식으로 공유를 드렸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이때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매수하자라고 오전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KTCS 결국 급등이 나왔죠. 그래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매도 타점도 실시간으로 드렸습니다. 3,100원 전후 절반 매도, 나머지는 여러분들 우리가 더 기다렸다가 VA까지 적중하고 3,150원 더 높은 가격에서 전량 매도하고 빠져나왔죠. 우리가 이렇게 수익을 좀 오전부터 진짜 많이 봤었고, 오후에도 또 드렸어요. 오후에는 어떤 거 드렸어요? 모코엠시스 바로 상승이 나와주면서 여러분들 1,620원 전후 전량 매도하고 종목 교체하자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많이 보실 수 있게 오전 오후 가리지 않고 계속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혹시나 제가 미리 말씀드린지만 저도 당연히 사람이기 때문에 가끔씩 손실을 봅니다. 하지만 최대한 안전하게 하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수익은 길게, 손실은 짧게 짧게 가져가면서 쌓아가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조금 많으니까 좀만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증권사 리포트 다시 한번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다올투자증권 한화엔진 4분기부터 가파른 실적 성장 기대된다. 목표가 상승 리포트가 올라왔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목표가가 얼마요? 지금 현재 66,000원을 넘어가고 있는 그러한 어마무시한 상황입니다. 일단 근데 여러분들 4분기부터 가파른 실적 성장이라고 나왔지만 사실 본격적으로 오르는 건 3분기부터예요. 왜? 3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 동기 대비 무려 70% 가깝게 증가한 영업이익이 현재 기대가 되고 있고요. 4분기에는 더 대박이에요. 4분기에는 얼마? 무려 120% 정도를 현재 예상을 하고 있다라고 올라오고 있거든요. 최근에 여러분들 이렇게 중국 조선사들이 컨테이너선 수주가 굉장히 빠르게 증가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연말에는 한국도 컨테이너선 엔진 수주가 진짜 강세를 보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 뭐 한화그룹주 중에 조선업을 담당을 하고 있는 회사들이 많잖아요. 한화오션도 있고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있고 한화 시스템 쪽도 당연히 조선 쪽으로 계속 이제 발을 뻗고 있는데, 이 중에서 가장 큰 실적을 보여줄 회사는 한화 엔진이다라고 말씀을 이번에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변동성이 굉장히 3, 4분기부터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집중해서 수익을 좀 많이 얻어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미 지금 K조선 같은 경우에는 3년치 예약이 마감이 됐습니다. 상당히 많은 수주가 이미 전부 다 들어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특히나 선박 엔진 쪽으로도 3년 이상으로도 계속 많은 수주가 발생할 것이고요. 여러분들 지금 조선업 호황이 이어지면서 선박 엔진 업계 평균 가동률이 2배, 100%가 넘어간 상황이에요.
당연히 호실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이 정말로 중요한 타이밍이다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매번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꼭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을 계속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제 전화번호로 그냥 한화 엔진이니까 편하게 엔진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꼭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전부 다 제가 무료로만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구독 버튼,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한화 엔진이니까 엔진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또 매일매일 공유드리고 있는 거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뭐예요? 노하우랑 비밀 종목이잖아요. 비밀 종목 하루 평균 2에서 3개, 진짜 많을 때는 4, 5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제일 최근에 큰 수익 났었던 게 우리가 한번 두 종목으로 35% 넘게 났었다. 자, 어떤 식으로 제가 드렸었는지는 다 보여드렸죠. 여러분들에게 KTCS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역시나 급등 나와주면서 매도 타점 이렇게 정확하게 고점에서 3,100원 절반, 3,150원 나머지 절반 매도하면서 오전부터 큰 수익 가져갔었고요. 오후에도 또 드렸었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모코엠시스 드렸던 거 결국 급등 나와주면서 1,620원 전후 전략 매도 가자고 종목 교체 들어갔죠. 이런 식으로 수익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며 타점 대응 전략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마지막쯤에 말씀을 드리는 게 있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계속 막 집에 계시거나 이런 게 아니라 한 번씩 나가셔서 어떤 거? 산책이라도 꾸준히 한 번씩 하고 오시면 정말로 좋겠다라는 말씀을 정말로 많이 드려요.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왜 많은 것 중 하필 산책이냐? 우리가 여러분들 집에만 너무 있으면 근력 감소 효과도 있죠. 그리고 우울증도 생길 수 있어요. 특히나 투자라는 세계에서는 우울증이랑 정말 좀 흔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 번씩 이제 보시면서 나가서 여러분들 밤에 말고 꼭 밝으실 때 한 번씩 나가시고요. 나가서 우리가 햇빛을 딱 보고 오잖아요. 그러면 우울증 감소 효과에 비타민은 또 증가하는 효과가 있죠. 꼭 나가셔서 선크림 한 번은 안 바르고 나가서 햇빛도 조금 이렇게 쐬면서 나가셔서 산책 한번 하고 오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정신적 건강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산책이 또 정신만 도움이 되냐? 아니죠. 우리가 육체적인 이 건강을 만드는 데도 정말로 큰 도움이 된다. 걷는 거를 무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인류의 가장 우리 건강에 좋은 운동으로 딱 하나 꼽으면 걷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뛰는 거 아닙니다. 뛰는 것보다 더 좋은 게 걷는 거예요. 우리가 허리 뭐 디스크나 이제 무릎 관절이나 이런 것들에 영향을 안 주는 수준에서 최대한 우리가 건강하게 유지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걷기다라고 말씀드리세요. 빠르게 걷기, 조금 빠르게 걷기 이 정도는 더 좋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가셔서 이 밝을 때 햇빛을 한번 쐬시면서 이렇게 런닝이나 런닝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걷는 거 한 번씩 다녀오시면서 건강을 조금 한번 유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꼭 나가실 때 어떤 거 해야 돼요? 꼭 나가실 때 따뜻하게. 요즘 물론 여러분들 날씨가 정말로 덥습니다. 굉장히 덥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조심해야 되는 게 뭐예요? 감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따뜻하게 입으시면서 추가적으로 마스크도 꼭 착용을 하시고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코로나 관련 주식이 한 번씩 급등을 보여줬어요. 자, 왜 보여줬을까요? 당연히 코로나 관련한 환자가 다시 한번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꼭 마스크 어떤 거? 그 중에서도 KF94 관련해서 한 번씩 쓰고 산책을 한번 다녀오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코로나뿐만 아니라 미세먼지도 가끔씩 안 좋은 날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꼭 나가실 때는 우리가 귀가 살짝 아프더라도 KF94 마스크를 쓰고 나가셔서 산책도 한번 하고 오시고 그러셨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해야 우리가 돈을 또 많이 벌 수 있잖아요. 제가 최대한 돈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게 어떻게든 도와드릴 테니까 산책하시면서 돈보다 건강이 더 중요하니까 건강도 먼저 한번 같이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보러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제가 계속 대응 전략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 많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수익 많이 보시길 바랄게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푹 쉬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